길봉아, 형이야. 예전에 올린 영상에서도 두어 번 말했지만 내가 다니는 회사는 아파트, 학교, 관공서, 공장이나 회사에 경비원, 보안요원, 미화원들을 용역하는 회사거든. 당연하게도 갑을관계가 존재하는데 한번 따져보자면 우리 회사와 계약한 계약 주체의 담당자가 최상위 갑이고, 그 다음 우리 회사 대표, 그 다음 인사 담당자인 나, 사업장의 팀장, 경비원 또는 미화원, 이런 순서야. 여기서 나랑 사업장의 팀장, 경비원, 미화원은 언제든지 대체될 수 있는 또이또이한 월급쟁이 처진데, 그래도 나나 그 사업장의 팀장 같은 말단의 관리자들이 훨씬 배려를 받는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경비원이나 미화원 분들은 진짜 가장 말단이라고 할 수 있어. 얼마 전에 이분들하고 관련된 두 가지 일이 있었는데, 첫 번째는 어느 아파트에 근무하시는 여성분이셨어. 거기가 나름 부자들 사는 동네의 고급 아파트라서 로비에 안내원처럼 여성분들이 근무를 하셨는데, 어느 날 남자 주민이 가전제품을 옮기면서 도와달라고 하신 말을 그 여성 직원분이 듣지를 못했나 봐. 가전제품을 다 옮기고 남자 주민이 들어와서 여성 직원분에게 언성을 높이면서 왜 도와주지 않고 보고만 있냐 이렇게 윽박지르고 따지기 시작했고, 갑작스럽게 한참 동안 남자 주민에게 당하면서 억울했던 여성 직원분도 물러서지 않고 티키타카가 된 거지. 말다툼이 있었어. 아파트 관리소장이 와서 중재하고 또 그 남자 입주민의 아내분이 와서 말리고 사건이 마무리됐고, 나중에는 결국에 원만하게 화해도 했어. 누가 봐도 여성 직원의 잘못보다는 입주민이 좀 심했다는 생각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넘어갈 줄 알았어. 근데 재계약 시점이 다가오니까 그 말다툼을 했던 현장을 다 지켜본 아파트 관리소장이 딱 그 여성 직원분을 찍어서 재계약하지 않도록 푸시가 들어왔어. 우리 회사 사장도 나도 현장의 팀장도 지켜주지 못했고, 그분은 계약 기간이 다 만료돼서 재계약하지 못하고 퇴사하셨어. 또 다른 아파트에서는 정문에 근무하던 한 경비원이 어떤 입주민분의 어머니가 방문하셨을 때 한 군데 가는 거 아니시죠? 라면서 입주민 모친께 질문을 했어. 입주민의 모친을 방문객이 아닌 일하러 온 사람으로 생각하고 응대한 거야. 분명히 실수했고 잘못했어.
그런데 그 일에 화가 난 입주민이 관리 사무실하고 우리 회사에 해당 경비원을 해고하라고 펄쩍펄쩍 뛰면서 민원을 신청했어. 정문에 근무하던 근무자 그리고 그 조의 반장님이 입주민을 찾아가서 사과하고, 그리고 나도 입주민하고 통화해서 사과하고, 현장 팀장은 그때가 추석이었는데 명절에 시골에서 올라오는 길에 바로 아파트로 가서 사과했는데 입주민의 입장 변화는 없었어. TV 보면 경비원 아저씨들 부당한 일 당하는 게 한 번씩 나오잖아. 근데 그런 건 지금 말한 일처럼 매일 있는 흔한 일상이야. 역시 관리 사무실에서 바로 해고하라고 하더라고. 한마디 말실수 때문에 잘리게 된 거야. 나는 인사 담당자니까 또 그 경비원에게 전화를 걸어서 인사이동이나 거취 문제를 의논하기 위해서 이번 주에 사무실 들어오시라고 했지. 나는 그 진상 입주민 상대한다고 아, 그날 저녁 기분 잡쳤네 이 정도였지만 갑자기 마른 하늘의 날벼락처럼 잘릴 위기에 처한 그 경비원은 그때 심정이 어땠을까? 밤늦게 다시 그 입주민이 전화해서 해고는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 나는 속으로 야, 이 새끼야 하고 목 끝까지 올라왔는데 입으로는 아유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굽신거렸어. 그렇게 밤늦게 입주민 말 한마디에 다시 해고를 면하게 된 경비원의 마음은 또 어땠을까? 내가 가장 나쁜 사람이야. 나는 고객들한테는 굽신거리고 힘없는 근로자들한테는 뚜렷한 이유나 명분 없이 그저 인사 담당자의 판단이니 어쩌니 이해할 수 없는 말로 계약 만료를 통보해. 나도 납득할 수 없는 이유로 위에서 자르래요 이런 말을 할 순 없으니까. 근로기준법이 있고 인권이 있다고 하지만 내 생각엔 그저 갑과 을이 있을 뿐이야. 법의 테두리 안에서도 인권이라는 말은 낭만적인 말일 뿐이야. 내가 예전에 군 생활을 할 때는 계급 때문에 비열한 사람들 보면서 아, 더럽고 치사하다 이렇게 생각했거든. 근데 여기나 저기나 다 사람 사는 곳에서 사람들 상대하다 보면 다른 게 하나 없어. 어쨌든 아직 30대인 나는 가장 나쁜 사람의 포지션에서 욕먹는 게 내 월급값이라고 생각하면서 내일도 출근할 거야. 그런데 말이야, 나도 너도 결국 50대가 될 거고 앞서 말한 사례들처럼 똑같은 삶을 살지도 몰라. 어쩌면 이분들이 자신의 삶을 잘못 살았던 걸까? 회사에 인생을 바치고 나라에 세금 내고도 두 곳 모두에게 혜택을 못 받는 장기 근속자들, 성실히 묵묵히 가족들을 위해 열심히 앞만 보고 일만 하며 살아온 보통 사람들, 자신의 커리어를 포기하고 남편과 자녀를 위해 살아온 주부들의 삶은 잘못된 삶일까? 절대 아니야. 분명 존중받아야 마땅해. 하지만 은퇴하고 나면 예전에 잘 나갔던 과거는 더 이상 의미가 없고 경력이 단절된 중년 여성은 다시 일할 곳들이 몇 군데 없어. 50대가 지나서 무직이 되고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겪는 현실은 참 서글퍼. 요즘 사람들은 보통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졸업하잖아. 그리고 취업해서 열심히 살거든. 열심히 40대, 50대, 60대까지 살고 퇴직을 해. 이만큼 일해놓고 또 70대까지 더 이상 일을 못할 때까지 열심히 열심히 일하면서 살아. 대부분이 그래. 왜 그럴까? 학교는 자동으로 졸업을 할 수 있는데 직장에서도 졸업해야 한다는 걸 아무도 알려주지 않기 때문이야. 언젠가는 직장에서도 졸업을 해야 해. 퇴사가 아니라 졸업이야, 졸업. 자본주의를 빨리 깨닫고 직장 생활에서 빨리 종잣돈을 모으고 이 종잣돈으로 자산이나 시스템을 만들어서 내 노동이 투입되는 직장, 자영업에서 졸업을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 당장 저축을 해야 해. 열심히 개미처럼 돈 모아야 돼. 지난 영상에서도 그렇고 오늘 영상도 그렇고 내가 너무 돈돈거리잖아. 누군가는 이런 말 해. 돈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라고. 완전 공감해. 돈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기 때문에 돈에 아쉽고 구속받지 않으려면 그 첫 단계로 돈을 모아야 되는 거야. 이건 특별한 게 아니고 그냥 기본으로 생활에 깔려 있어야 해. 습관이나 루틴처럼 말이야. 이제서야 깨달은 내가 이런 말 하는 게 참 우습지만 그래도 꼭 해주고 싶었어. 우리 아직 늦지 않았어. 지금부터 부지런히 같이 해보자. 화이팅! 아, 그래서 그렇게 돈 모으고 나면 그 다음엔 어떻게 될까? 또 다른 한 아저씨는 자산이 23억 정도 되시는 50대 아저씨였는데 경비원 면접을 보러 오셨어.